Rising up to the sky. I own the night, night, night. Own the night.
안녕하세요. 이번에 찾아온 흙수저 영어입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네, 흙수저 영어라고 새로 짓게 되는데요. 왜 흙수저 영어냐면, 첫 번째, 예, 어, 배우시는 사람들이 무료로 듣, 들을 수 있도록. 두 번째, 예, 정말, 예, 네, 정말 들으시는 분이라도 정말 시-, 이해하기 쉽도록 만들기 어, 위한 컨텐츠고요. 세 번째, 예, 영어를 들었을 때, 아, 영어에 대해서 공부감이 많으신 분, 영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위한 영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감 팍팍 나잖아요, 흙수저 영어. <laughs> 네, 일단 처음에 우리는 이제 영어를 배울 거예요. 영어, 영어. 처음부터, 네, 영어를 배울 건데요. 그럼 영어가 뭐냐? 네, 미국 말이죠. 그죠? 이제 미국 말이 거의 공인 용어가 돼가지고, 원래 있, 아, 네. 네, 예, 양키 놈의 말인데, 일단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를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한국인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를 알아야 하니까 한번 보시죠. 네, 한국어 문장 중에 철수는 밥을 먹었다 이런 문장이 있어요. 네, 철수는 밥을 먹었다 이런 문장이 있는데 한번 섞어볼게요. 철수는 먹었다 밥을, 밥을 철수는 먹었다 해도 이해되죠? 왜냐? 우리가 한국인이니까요. 네, 한국인인 것도 있는데 한국어에는 정말 좋은 기능인 조사란 게 있어요. 조사. 이런 은는이가 밥을 다, 이런 걸 조사라고 합니다. 자, 조사를 뭐라고 하냐면 도울 조자에 말사자예요. 도와주는 말을 말해요. 뭘 도와주냐? 예. 어찌 보면 봐봐요. 철수, 밥, 먹, 엇, 네, 먹다. 아, 다시 철수 밥 같은 거 보시면 어찌 보면 그냥 하나의 단어예요. 근데 이런 조사, 도와주는 말이 붙어서 주어가 되고 목적어가 되고 동사가 돼요. 이해되, 이해되시나요? 네. 그럼 주어가 뭐고 목적어가 뭐고 동사가 뭐냐? 한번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철수가 밥을 먹었어요. 철수가 밥을 먹었어요. 누가 먹었죠? 철수가 먹었죠? 그죠? 이 누구의, 누가 했냐? 주체가 됐, 주체가 되는 말을 주어라고 해요. 주체가 되는 말, 주어. 이해되시죠? 다시, 뭘 먹었죠? 밥을 먹었죠? 네. 무엇을, 무엇을. 이거 어렵게 말하면 한자어로 목적이라 그래요. 따라서 이걸 목적어라 그래요. 네.
그래서 그리고 다로 끝나는 걸 동사라고 합니다. 동사, 움직이는 말, 움직이 동자 말사자 써서 움직이는 행위를 나타내는 말을 동사라 그래요. 이걸 쉽게 구별하기 위해서 한국어에서는, 자, 한국어에서는 주어에 <clears throat> 주어에 은는이가를 붙이고요. 이걸 주어가 주어가 되게 하는 조사라 해서 주격조사. 그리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리고 목적어가 되게 하는 조사 을를, 동사가 되게 하는 조사 다, 이렇게 은는이가 을를 다를 붙여서 주어, 동사, 목적어인 걸 쉽게 구분하게 하죠. 따라서 한국어가 정말 예, 대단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조사 언어 체계가 거의 없거든요. 다른 언어권에. 그러면 무슨 소리냐? 영어도 없다는 소리입니다. 네, 조사란 개념이 없어요. 조사란 개념이 없어요. 이해되시나요? 네, 조사란 개념이 없어요. 네, 철, 뭐냐, 영어에 은는이가 이런 거 붙는 거 보신 적 있나요? 없죠? 네. 뭐 처음 하시는 분도 예, 예, 없는 걸로 아, 아셔야 합니다. 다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네. 한국어는 이런 조사가, 조사가 있어서 말의 순서를 바꿔도 이해가 돼요. 철수는 밥을 먹었다. 밥을, 철수는 먹었다 밥을. 이렇게 해도 이해되죠. 하지만 영어는 조사가 없습니다. 엥, 조사가 없어요. 그럼 주어, 목적어, 동사를 어떻게 구별해요? 이렇게 말을 하시면 영어는 순서가 조사예요. 엥, 순서가 조사예요. 첫 번째 오는 게 주어가 되고 주어를 에스라고 쓸게요. 두 번째 오는 게 동사고 세 번째 오는 게 목적어입니다. 네, 주어를 subject라고 해요. subject. 상식, 상식으로 알아두세요. 동사를 verb, 그리고 목적어를 object라고 해요. 쉽죠? 네. 다시 영어는 순서가 조사예요. 첫 번째 게 주어, 두 번째 게 목적어, 세 번, 아, 아, 두 번째 게 동사. 다시 첫 번째 오는 게 주어, 두 번째 오는 게 동사, 세 번째 오는 게 목적어. 이해되시죠? 네, 한국어처럼 조사는 없지만 영어는 순서를 조사로 쓰고 있어요. 네, 이해되시나요? 따라서 철수는 밥을 먹었다. 이 문장을 만들고 싶으면 첫 번째 오는 게 주어랬죠? 그래서 철수는 이 첫 번째 주어로 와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오는 게 동사잖아요, 영어는. 그래서 먹었다가 오고 밥을, 이게 목적어니까 세 번째 와요. 그러니까 철수 ate a rice, 철수 ate a rice 이런 문장이 됩니다. 쉽죠?
네. 아, 처음에 좀 어려우실지 몰라요. 하지만 이제 좀 적응되시면 정말 쉽습니다. 한국어는 조사가 있고 영어는 조사가 없어. 따라서 순서가 오는 게 조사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한번 예문을 한번 해볼게요. 어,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이 문장이 있으면 한번 영어로 한번 바꿔보세요. 네, 머릿속으로. 바꾸셨나요? 네, 바꾸셨죠? 네, 한번 영어로 바꾸고 싶으면 첫 번째 주어가 와야 하니까 나는 I. 두 번째가 동사랬죠? 따라서 공부한다. study. 세 번째 오는 게 목적어랬죠? 따라서 영어들이 와야죠? 따라서 English. I study English. 이런 문장이 돼요. 정말 쉽죠? 네. 그러니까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는 뭐냐? 한국어는 조사가 있고 영어는 조사가 없다. 대신 순서가 조사다. 이해하시는 거예요? 네, 이해하시길 바래요. 자, 이제 문장을 좀 더 길게 말해볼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난 밥 먹었다. 난 배고프다. 이런 문장만 쓸 수는 없잖아요. 그죠? 나는 학교에서 공, 난 학교에서 공부했어. 난 학교에서 영어를 공부했어. 정말 재미없었어. 이렇게 길게 만들고 싶잖아요. 이때 필요한 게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네, 전치사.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전치사. 이 전치사가 뭐냐면, 자, 앞전자, 둘째자, 말사자, 앞에 두는 말을 전치사라고 해요. 그럼 전치사를 설명하기에 앞서 우리나라 말의 특징을 알죠. 영어는 전치사를 쓰고 우리나라 말은 뭘 쓰냐? 후치사를 씁니다. 후치사. 후치사가 뭐냐고요? 자, 이름에서 같은 말을 후치사라고 해요. 뒤후자, 둘치자, 말사자. 뒤에 두는 말을 의미하는데요. 뭘 뒤에 두죠? 집 뒤에 뒀죠? 집 뒤에 뒀죠? 집 뒤에 두죠? 아, 따라서 명사 뒤에 두는구나. 우리나라 말은 명사 뒤에 두는구나. 명사는 뭐냐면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따라서 집이 명사겠죠? 그래서 명사 두는 말을 뒤에 두는 말을 후치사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말은 후치사를 쓴다. 아, 이해되시나요? 대신 영어는 아까 말했죠? 전치사를 쓴댔죠? 따라서 집에서라는 문장을 영어로 만들고 싶으면 에서 집이 되겠죠. 에서 집, 에서 집. 이해되세, 이해되세요? 영어에서 에서, 에서는 at입니다. 따라서 집이니까 at home이 되겠죠. 집이니까, 집에서니까. 이해됐어요? 자, 따라서 철수는 밥을 먹었다 집에서 이런 문장을 영어로 만들고 싶으면 철수 ate a rice at home 이런 문장이 돼요. 쉽죠? 자, 이런 전치사랑 명사 합해서 어려운 말로 이걸 전치사구라고 해요. 네. 이건 어디에 오냐? 철수는 밥을 먹었다 이런 문장이 있으면, 자, 영어는 조사가 없어서 두 번, 첫 번째 주어, 두 번째 오는, 두, 오는 게 동사, 세 번째 오는 게 목적어랬죠? 이렇게 문장을 다 쓰고 나서요. 예, 맨 앞이나 맨 뒤에 붙이시면 돼요. 맨 앞이나 맨 뒤에 붙이시면 돼요. 음, 뭔 얘기야? 하면, 자, 예를 들어서 집에서 나는, 아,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그러면, 자, 나는 먼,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먼저 영어, 영어로 써볼까요? 나는이니까 첫 번째 주어, 공부한다 동사니까 두 번째 study, 영어를, 영어를이니까 목적어니까 세 번째 English, I study English 이런 문장이 되죠. 이렇게 문장 다 썼어요. 그 다음에 집에서란 문장을 쓰고 싶어요. 그러면 앞이나 뒤에 쓰랬죠? 이해되세요? 자, 집에서는 앞이나 뒤에 쓰랬어요. 집에서 영어로 뭐라고 그랬죠? 에서 집이니까 at 집 아니죠? At home이죠. At home I study English 이렇게도 되고요. I study English at home. 자, 그러면 학교에서 라는 문장 한번 써볼게요. 에서, 인도에서가 돼요. 우리나라 말로. 따라서 학교에서니까 영어로는 에서 학교가 되겠죠? 따라서 in school, in school, in school I study English. In school I study English. I study English in school. 이렇게 여기다 쓸 수 있고 여기다 쓸 수 있다는 거 알, 알겠죠? 우리나라 말로 후치사로 같이라는 말을 써요. 근데 영어는 전치사라 했죠? 같이가 앞으로 가겠죠? 영어에서 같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with입니다. 그래서 with a friend, with a friend. 친구와 같이가 돼요. With a friend, with a friend. 자, 친구와 같이 나는 영어를 공부했다 그러면 I study English with a friend. With a friend I study English. 나의 친구라고 말하고 싶으면 앞에 그냥 my를 쓰시면 돼요. With my friend I study English. I study English with my friends. 이해되셨나요? 정리하면, 자, 한국어는 조사가 있고 영어는 조사가 없다. 대신 순서가 조사다. 첫 번째 오는 게 주어, 두 번째 오는 게 동사, 세 번째 오는 게 목적어. 그리고 우리나라 말은 후치사를 쓴다. 대신 영어는 전치사를 쓴다. 전치사, 전치사는 명사 앞에 오겠죠. 왜냐면 전치사니까. 후치사는 명사 뒤에 오겠죠. 따라서 자, 에서만 쓰면 문장이 완성이 되지 않죠. 집에서라고 써야지 문장이 완성되죠. 따라서 명사랑 전치사랑 붙어 다닙니다. 이걸 염두에 두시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좀 설명이 좀 이해 안 되시거나 하면 댓글이나 아니면 어, 네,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